委会第15次会议
어제 중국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가 먀오화 중국 군사위원회 위원 겸 정치공작부 주임에 대해 전인대 대표 직무를 파면했습니다.
听取大家发言后 指出，习主 席对青年一代苗华 出席会议并讲话。
전인대는 국무원과 최고인민법원 등 모든 국가기관을 산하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 최고 권력기관에서 먀오화의 자리가 사라진 겁니다.
牢记初心使命，不懈 奋斗奋 进，为的是非 制度贯彻落实动员部 署和治理的内涵要求， 要进一步强化苗华出席会议并讲话。
군 서열 5위인 먀오화는 중국군 최고 의사결정기구인 중앙군사위 위원으로 활동하다 지난해 말 공식 석상에서 사라졌습니다.
苗华指。
이후 중국 국방부는 이례적으로 조사에 착수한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中央军委委员、军委政治工作部上将主任苗华涉嫌严重违纪，经党中央研究，决定对苗华停职检查。
军行命令。
먀오화에 이어 서열 3위 허웨이둥 중앙군사위 부주석도 지난 3월 전인대 폐막식 이후 사라졌습니다.
中央军委副主席何卫军行命令。 中央军委副主席何卫。
이를 두고 숙청설이 제기됐는데 외신들은 허 부주석 낙마를 기정사실화하는 분위기입니다. 중국 당국도 둥진 국방부장 실각설을 적극 부인했던 지난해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公开发布 了习近平主席对。
Can the Chinese side confirm General He Weidong's removal? Thank you.
我不了解你所说的情况。
중국군에서는 최근 2년여 동안 강도 높은 부패 척결로 최고 인사들이 줄줄이 옷을 벗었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의 최측근으로 분류된 인사들도 사라지면서 시 주석의 군부 장악력에 대한 갖가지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中共中央政治局委员。